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Kim Hwa Hyun쌤입니다. 민법 이론 강의 뭐 두 번 필요 없습니다. 딱 한 번에 끝나는 이론 강의, 이 강의를 반복해 들으시면 되고 복잡한 커리큘럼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이제 삼십 강 진행하겠습니다. 교재는 최초 예약집으로 구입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서 소개드립니다. 자, 쌍무계약 효력에서 교재는 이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시간에는 동시항변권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야, 너부터 해 그래요. 그 사람이 했어요, 안 했어요? 자기는 안 하고 너부터 해 그러면 미쳤냐고 항변하는 거죠. 이게 동시행 항변이죠. 왜 내가 먼저 하니? 같이 하자고 항변하는 겁니다. 이제 상대방이 야, 너도 해 그래요. 그럼 자기는 했단 말이죠. 그럼 나도 해야 되죠. 이때는 미쳤냐고 항변 못합니다. 쌍무계약은 둘 다 의무를 부담하는데 누가 먼저 해야 할까요? 누가 먼저 할까? 특약이 있으면 특약에 따릅니다. 누가 먼저 할까? 특약 없네요. 그럼 동시에야 공평한데 이때 야! 너부터 해 그러면 미쳤냐고 대드는 게 이게 동시행 항변권입니다. 구분을 처음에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럼 갑에게 X라는 부동산이 있는데 유월 일일 날 십억의 매매계약 체결하고 유월 십일 날 매수인이 중도금을 일부 주기로 하고 칠월 십일 날 소유권 이전과 잔금 이전을 동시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날은 을이 봤을 때 상대방은 아무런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도금 선이행 의무가 있어요. 근데 칠월 십일은 잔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이 동시에 있습니다. 자, 그럼 유월 십일 날 을은 중도금 선이행해야 되죠. 을은 이때 유월 십일 날 동시행할 게 없습니다. 이날은 갑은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을은 선이행해야 되고 을이 유월 십일 날 이럴 수 있나요? 갑 너가 소유권 안 넘기면 나도 중도금 못 주겠다고 항변할 수 있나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을은 선이행해야 되고 원칙 항변권 없습니다. 여기 오백삼십육 조. 자, 일 항에서 일 항에 여기 그러나가 있죠. 그러나 앞부분을 본문, 본문이고 그러나를 단서랍니다. 다음 이 항 있는데, 자, 일 항 본문이 여기 칠월 십일일 설명하고 칠월 십일 일 항 그러나 단서부터 이 항까지, 그러나부터 이 항까지가 선이행 의무가 있는 유월 십일을 설명합니다. 그럼 일 항 쌍무계약 당사자 일방은 자, 상대방이 그 채무 이행을 제공할 때까지, 즉 너가 할 때까지 나도 못해라고 자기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즉 이날 동시행 있으니까 우리 돈 안 주면 갑도 소유권 안 넘기는 거죠.
을도 갑의 소유권 남기면 을도 돈 안 주는 거죠. 근데 그러나가 유월 십일, 그러나 상대방이 갑, 을이 봤을 때 갑 채무가 변제기지 아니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자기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없다. 즉 선행해야 된다. 이 항이 불안의 항변권입니다. 당사자방 을이 상대방 갑에게 먼저 이행해야 할 경우 상대방 갑, 갑의 이행이 곤란한 현저한 사유가 있는 때는 이항 본문과 같다가 여기죠. 을은 자기 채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다. 이게 불안의 항변권입니다. 즉 유월 십일 날 우리 중도금 주려고 돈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약 십 일 사이에 십 일 사이에 부동산에 저당권이 엄청 들어왔어요. 그럼 우리 중도금 주더라도 갑에게 소유권 못 받을 수 있거든요. 그때는 내 불안해서 돈 못 주겠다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이게 불안의 항변권입니다. 이 항의 불안의 항변권이에요. 그 다음 자, 을은 원칙적으로 유월 십일 날 중도금 선이행해야 되죠. 근데 우리 중도금 의무를 이행 지체합니다. 지체하면 갑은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거든요. 해지할 수 있는데 해지되지 않은 상태에서 칠월 십일이 되면 상대방 갑도 변제기입니다. 민날 서로 동시행해요. 을은 중도금과 약 한 달간 지연이자와 잔금 이 세 가지 의무와 갑의 소유권 여전히 서로 동시행입니다. 동시이니까 갑이 소유권 넘기고 을에게 돈 내라 그러면 을도 미쳤냐고 항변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선이행 의무를 지체한 동안에 상대방도 변제기 도래하면 항변권 행사할 수 있다고 표현합니다. 정리하면 선이행 의무자는 원칙 항변권 없는데 두 경우 불안의 항변권이나 이 경우에 예외적으로 항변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교재 양가로 일 번 동시관계가 나오는데 동그라미 일 번에서 동시관계 있는 시작되면 제일 끝에 있다 존속한다로 끝납니다. 이 번도 동시관계 있는 그러면 제일 끝에 있다 존속한다로 끝납니다. 여러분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들어봤죠? 마찬가지예요. 한 번 동시관계 있으면 끝까지 동시관계 있다 존속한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고 말했는데 쉬는 시간 어떤 분이 저한테 해병기 몇 개냐 물어보더라고요. 거의 막 때릴 분위기로. 그래서 해병기 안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말아요. 엄청 쫄았어요. 예를 든 건데 해병대에 나오신 분이 엄청 저한테 무섭게 막 그런 말 앞으로 쓰지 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맞을 각오로 오늘 썼습니다.
그럼 자, 채권 양도와 이행불능 하나씩 보겠습니다. 둘 다 시험 범위 아니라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넘어갑니다. 갑부동산을 을과 매매했어요. 삼억에 매매하면 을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고 갑은 삼억 받을 채권이 있는데 행사나 이행 동시에 하겠죠? 근데 갑이 삼억 채권을 병한테 양도하고 을에게 통지하면 병이 삼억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병이 삼억을 청구하면 을은 뭐라고 할까요? 을은 이럽니다. 제가 삼억을 안 준다는 게 아니라 이게 두 개가 동시행이니까 갑이 아직 소유권 안 넘기네요. 갑이 아직 소유권 안 넘기면 나도 아직은 돈 못 주라고 동시항변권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갑과 을의 동시행이 을과 병의 존속합니다. 이행불능이 있는데 갑의 X토지와 을의 Y토지를 교환계약 체결하면 을은 Y 넘길 의무가 있고 갑은 X 넘길 의무가 있고 동시에 되는데 갑이 X를 을에게 넘기지 않고 병에게 팔고 등기해버리면 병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그럼 병이 소유권 취득하면 갑의 을에 대한 X 넘길 채무가 이행불능이 돼요. 그래서 손해배상 채무로 바뀌는 겁니다. 그럼 원래 이 파랑색 두 개가 동시행 관계에 있었는데 이 파랑색 의무가 손해배상 바뀌었거든요. 그럼 여전히 Y 넘길 채무와 이제 손해배상 채무가 여전히 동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명히 채권 양도나 이행불능 나오더라도 형태는 똑같다. 동시행 관계에 있는 시작되면 있다, 존속한다로 다 끝나게 됩니다. 패턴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교재에서 양가로 일 번, 일 번 동시행관계 있는 시작되면 있다, 존속한다요. 이 번도 있는 걸 있다, 존속한답니다. 삼 번 선이행 의무자가 아까 을, 을이 중도금 이행을 지체한 동안에 상대방 갑 채무 변제에 도래하면 동시행관계 있다 그랬죠. 사 번이 불안항변권, 아까 오백삼십육 조 이 항 일방이 선이행 의무 부담하더라도 상대방 갑, 갑 채무 이행이 곤란한 현저한 사유는 때 불안항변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시행이 있는가 있지 않은가가 시험이 제일 잘 나오거든요. 여기 무효, 취소, 해제, 나가리 되면 받은 거 되돌릴 때 동시행합니다. 구분소유적 공유관계가 해소, 나가리 돼도 쌍방 지분 이전 동시행입니다. 구분소유적 공유관계가 상호명의신탁이라고 공동소유에서 공부했습니다. 대내적 구분소유인데 대외적으로 공유하고 똑같습니다. 즉 토지를 갑과 을이 샀는데 둘이 정확히 소유권을 나눠서 왼쪽은 갑토지 오른쪽 을토지 나눴는데 그럼 등기도 분할해서 등기하겠죠. 귀찮아서 전체의 갑을 공유로 등기합니다.
그럼 여기도 을지분 등기 돼 있죠? 여기도 을지분 등기 돼 있고 오른쪽에도 을토지지만 갑지분 등기 돼 있어서 이게 서로서로 명의신탁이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럼 이건 법원이 유효 그랬죠. 유효. 유효라 유효지만 이제 부동산 실매법 적용이 안 됩니다. 이건 무효이기 때문에 유효라 해지해서 할 수 있는데 둘이는 정확히 빨간색으로 소유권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공유물 분할 청구 못하고 대신 관계를 쪽내기로 하면 끝내기로 하면 여기는 을지분 다 지분 이전해주고 여기는 갑지분 다 이전하겠죠. 누가 먼저요? 이걸 동시에 한다고. 이게 동시관계입니다. 아무튼 해에서 나가리면 동시에 기억하세요. 다음 전세권이 끝나면 설정자는 전세금 반환하고 전세권자는 목조물 인도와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가 동시행입니다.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죠. 임대차가 끝나면 임차인은 물건을 반환하고 임대인은 보증금 반환이 동시행입니다. 이제 동시행관계 부정되는 게 있는데 갑에게 X가 있어요. 을이 삼억 채권으로 저당권을 취득하거나 나중에 알겠지만 이게 다 똑같아요. 이게 담보, 담보가 있으면 저당권하고 똑같다고 나중에 민사특별법 시간에 공부할 겁니다. 아무튼 저당권하고 똑같아요. 근데 채무자 갑이 채무를 변제하면 채권자는 돈 받았다고 영수증이라는 증거를 주는 게 동시행 관계입니다. 내 시험 이게 아니고 그럼 채무자의 채무 변제하면 채권자는 이거 등기 말소해야겠죠? 이게 서로 동시행인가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 요즘 돈 갚을 때 은행 가는 거 아니죠? 핸드폰으로 바로 송금합니다. 핸드폰으로 돈을 변제한 건 뭐 십 초 안에 끝나요. 십 초. 근데 등기 말소하려면 일단 카카오 택시 부르고 등기소 가서 번호표 뽑고 대기하고 며칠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동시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빚쟁이가 먼저 해야지. 빚쟁이가. 채무자 채무 변제가 선이행이고 채권자가 등기 말소하는 게 후이행으로 동시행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재에서 저당 채무 변제가 선이행이고 채권자가 등기 말소가 후이행이에요. 특정 채무자 담보에 동그라미 쳐요. 담보를 위하여 가등기가 아까 가등기 담보나 담보가등기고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을 양도했지만 이게 담보할 목적으로 양도해서 이걸 양도담보라고 써보세요. 경로한 경우 피담보 채무 변제가 선이행이고 가등기 담보나 이게 양도담보 쓰시면 양도담보 말소가 후이행으로 동시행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묶어서 채무 변제가 빚쟁이가 선이행이다.
그 다음 토지거래가 이미 공부했습니다. 여러분이 매수인이에요. 허가가 안 나오는데 돈 주겠나요? 절대 안 주겠죠. 그래서 허가 협력 의무가 선이행 의무고, 그래서 허가 받으면 매수인이 매매대금 지기 후이행으로 동시행이 아닙니다. 그다음 임대차가 끝나면 임차인이 목적물을 반환하면 아까 보증금, 보증금 반환이 선이행이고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은 목적물 반환과 아무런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이건 동시행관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 명령 나오면 동시행 아닙니다. 즉 갑주택을 을과 임대차 했습니다. 임차인이 보증금 주고 갑이 주택을 넘겼거든요. 끝나면 목적물 반환과 보증금 반환이 동시행인데 을은 이사갈 준비했는데 임대인이 돈 안 내줍니다. 그때 을은 첫째 목적물 경매 청구할 수 있죠. 두 번째, 갑니가 돈 안 주면 나도 못 나가라고 동시행압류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두 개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을은 당장 이사 나가야 되거든요. 그때 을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럼 을 권리가 공시가 되기 때문에 이사 나가도, 즉 대항요건 상실해도 원래 을에게 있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사 나갔어요. 그럼 이제 보증금 반환과 등기명령 말소가 동시행인가? 아니죠. 처음에 목적물 반환과 보증금 반환이 동시행이었는데 임대인이 돈 안 주니까 임차인이 등기명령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는 보증금 반환이 선이행이고 등기명령 말소가 후이행으로 동시행 아닙니다. 그래서 임차권 등기명령 말소가 후이행이고 임대인 보증금 반환이 선이행으로 동시행이 아닙니다. 나중에 주임법에서도 자세히 공부할 겁니다. 그 다음 자 경매무효 그럼 동시행 아니에요. 갑부동산의 을이 삼억 채권으로 저당권을 취득했습니다. 이 부동산이 경매 나와서 병이 경락받았어요. 그럼 병이 법원에 매각대금을 완납하면 병이 낸 매각대금이 이 부동산의 우선변제권자에게 배당, 배당됩니다. 그리고 법원은 촉탁으로 채무자에게서 경락인 앞으로 소유권 등기를 넘겨주죠. 이렇게 하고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는데 나중에 경매가 무효로 판명이 됩니다. 받은 거 되돌리는데 을은 배당 병은 등기 말소해줘야겠죠?
이게 자, 매수인 병의 채무자 갑에 대한 소유권 이전 말소 의무와 을은 받은 배당금 반환합니다. 근저당권자 을의 매수인 병에 대한 배당금 반환은 사람이 다르죠. 보라색은 갑과 병, 파랑색은 을과 병, 사람이 달라서 이건 동시행이 아닙니다. 그래서 경매무효 나면 동시행 아닙니다. 그 다음 동시행 관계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조폭들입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조폭들이 마약 거래한 거 봤어요. 갑파가 마약 매도인이고 을이라는 조직폭력배가 십억에 사는 겁니다. 오늘 밤 열두 시 성수대교 밑에서 마약과 십억을 동시에 주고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갑이 오늘 밤에 마약을 안 가져왔어요. 왜 을한테 너부터 십억 내놔 그래요. 그럼 우리 돈 줄까요? 미쳤냐 항변하겠죠. 그럼 을은 돈 줘요 안 줘요? 갑이 마약 안 가져오면 을도 돈 안 줘도 을은 갑에게 총 맞지 않습니다. 이게 지체 책임 지지 않는답니다. 아니 갑도 마약 안 가져왔죠. 을이 돈 안 줘도 지체 책임 지지 않습니다. 근데 갑은 마약 가져왔어요. 그래서 을한테 야 너도 돈 내놔 그러면 을은 돈 주고 마약을 받아야겠죠. 이때 미쳤냐 못하고 을은 돈 줘야 됩니다. 갑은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을은 돈 줘야 되는데 을이 돈 주미 못하면 이제 총 맞는 겁니다. 지체 책임 지는 거죠. 자, 이렇게 을에게 항변권이 있다는 말은 상대방이 이행 제공 안 했단 말입니다. 상대방이 이행 제공하면 을은 항변권이 없어요. 그래서 을에게 항변권이 있다는 말은 상대방이 이행 제공 안 했단 말이니까 나도 이행 안 해도 절대 지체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변권 존재만으로 행사하지 않더라도 존재만으로 절대 지체 책임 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변권 가진 자는 상대방이 이행 안 했단 말이기 때문에 비록 이행기 이행하지 않아도, 여기 이행 안 해도 지체 책임 지지 않는다. 행사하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절대 지체 책임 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갑의 마약을 제공해서 을이 지체에 빠졌거든요. 지체에 빠졌죠? 그리고 일주일 후에 일주일 후에 오늘은 마약 없이 을 너부터 돈 내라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을이라면 일주일 후에 갑은 마약 없이 십억 달래요. 여러분이 주겠어요? 다시 미쳤냐입니다. 아니 오늘은 마약 없잖아. 그럼 나도 못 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쌍무계약 당사자 일반 갑, 갑이 먼저 한번 현실 제공하고 상대방 을을 지체에 빠지게 했더라도 그 이행 제공이 계속되지 않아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청구하면 을도 미쳤냐 할 수 있어요. 을은, 을은 이 항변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 제공은 계속돼야 돼요.
계속돼야 되거나 아니면 지체를 이유로 해지하거나 이행 제공은 계속돼야 됩니다. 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갑이 이행을 그만두면 그때 을은 다시 미쳤냐 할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잘하세요. 이렇게 동시행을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조폭들입니다. 영화 보면 칼도 동시에 주고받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자, 민사소송의 당사자는 원고와 피고고 민사는 피고인 나오지 않아요. 형사소송이 한쪽은 공익위 대표 검사고 한쪽은 피고인입니다. 민사의 피고는 나쁜 놈이 아니에요. 그냥 소장 받으면 그냥 피고를 합니다. 나쁜 놈 아니에요. 형사에서 피고인은 당장 구속될 사람 나쁜 놈이, 나쁜 놈입니다. 구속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민사는 절대 피고인 나오지 않아요. 형사는 피고가 없습니다. 민사는 피고고 형사는 피고인입니다. 여러분 가끔 드라마 보면 변호사가 주인공인데 민사에서 막 피고인 피고인 하거든요. 엄청 잘못된 표현이죠. 민사는 피고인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 민사소송은 당사자가 소송에서 주장한 것만 법원은 판단하고 당사자가 주장하지 않으면 법원은 절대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갑자동차를 을과 매매했어요. 그럼 매수인은 삼억 일천만 원 줄 채무가 있고 매도인은 자동차 인도할 채무가 있고 동시에 하겠죠. 근데 갑이 자동차를 넘기지 않, 않으면서 을에게 돈 내놓으라고 세상에 소송을 제기했네요. 돈 내놓으라고. 그럼 지금 누가 미쳤죠? 아니 갑이 미쳤죠. 아니 자기는 자동차 안 주면서 돈 주라고 소송하면 갑이 미쳤습니다. 그래도 소제기한 자를 원고, 소장 받으면 그냥 피고 그래요. 그러니까 피고는 나쁜 놈이 아니에요. 그냥 소장 받으면 잘못했든 안 했든 그냥 피고라 부릅니다. 그러면 바쁘더라도 법원에 가서 아니, 판사님 전 동시행 항변권이 있어요 라고 원형 주장을 해야 돼요. 원형. 주장해야 법원이 판단해서 그럼 싸우지 마시고 상환 서로 교환으로 이행하세요라고 당신은 차 주고 당신은 돈 주면 되겠네. 서로 상환으로 이행하라고 판결이 떨어집니다. 근데 을은 항변권이 있더라도 법원에서 주장하지 않으면 법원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원고 전부 승소 판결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법, 민사는 주장해야 판단하고 주장하지 않으면 법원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네, 일 차 교재 두 가지입니다. 요약집도 한 권에 개론민법 다 포함되어 있고 기출문제집도 한 권에 개론민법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권이면 일 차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두 권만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구입하실 분은 아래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 적어주세요. 교재 이름도 두 가지 꼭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